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직 그리스도 생명의 복음으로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소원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언약 붙잡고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기도하다가 응답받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오직 때문에 오는 유일성과 재창조의 응답의 역사가 바로 이 밤 경험되게 하여 주옵시며 우리에게 쌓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는 현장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미암는 오직의 증거가 풍성하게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 전도훈련교재 이 단계 이 집 이십삼 과입니다. 네, 다음 주 이십사 과 하면 끝나겠죠. 물론 교재 전체 요약하는 시간이 있습니다만 어, 이 단계 이 집이라는 이 교재가 이제 거의 끝나간다는 얘기죠. 다락방 전도의 다섯 가지 방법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중요한 예수님 메시지가 있죠. 자, 먼저 생각해 볼 것이요. 주님이 명령하신 것이 전도입니다. 전도라는 명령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근데 전도해라고 해놓고 네가 열심히 노력해봐라, 연구해봐라 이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전도의 방법을 하나님이 다 주셨어요. 전부 성경 속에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성경 육십육 권은 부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것을 우리에게 이미 허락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걸 믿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주신 말씀과 주님이 하신 사역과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 속에 전부 다 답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인 이삼칠 치유 서밋도 주님의 명령 속에 들어있는 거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모든 민족에게 가라. 마가복음 십육 장에 만민에게 가서 병든 자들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이거 선포해라. 이거 전달해라. 그리고 요한복음 이십일 장 내 어린 양을 먹여라. 그러니까 이삼칠 치유 서밋이라는 방법도 방향도 주님이 다 성경에서 지금 주신 거예요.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팔 장을 붙잡거든요.
그럼 여기에 다섯 가지 방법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일단 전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개념인데 앞으로 또 다룰 기회가 있을 겁니다. 오늘은 여기 교재에 나오는 대로 몇 가지 포인트만 짚어보려고 해요. 첫 번째, 다락방 전도의 다섯 가지 방법론인데 첫 번째가 조직 활용 전도법입니다. 그래서 System Theory라고 하죠. 하죠. 그렇게 써있죠. 너희는 가서 그랬는데요. 뭘 하, 그 예수님이 지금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기에 지금 다섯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희는 가서 그랬는데 이 부분을 요렇게 적용을 해본 겁니다. 조직 활용 전도법이라고. 이 방법은 어떤 단체 기본 조직을 활용하거나 단체 속에 사장된 인력을 활용하는 것이고 또는 기관장, 임원 등의 간부를 활용하는 것이다. 자, 어디로 가라고 하느냐? 이미 있는 조직을 활용해서 현장으로 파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불신자 현장으로 침투하는 방식이죠. 아주 쉽게 표현하면 직장에 신우회가 있습니다. 학교에 선교단체, 뭐 동아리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현장에 있는 이미 있는 기독신자나 조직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을 도와주는 겁니다. 그래서 활용한다, 이용하는 게 아니고 이분들과 함께 전도운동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신우회, 어, 선교단체, 이런 이미 마련되어 있는 팀들을 어, 돕는 것입니다. 가가지고 우리가 섬기는 거죠. 그러면서 이분들한테 힘을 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되게 많은 분들이 열리거든요. 왜냐하면 거의 대부분 죄송한데 복음을 모릅니다. 그쵸? 현장 가서 기독교인들 모임이 있다니까요. 그럼 진짜 조용히 겸손하게 섬기면서 내가 만난 그리스도 계속 누리고 행복하게 누리고 있으면 한두 사람씩 포럼이 될 겁니다. 그렇게 포럼하면은 이 사람들 충격받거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을 듣고 충격받아요. 그러면서 성경적 전도에 대한 포럼도 되고, 이렇게 해서 이 사람들을 도와주고 이 사람들 현장으로 파고들다 보면 어느새 보면 내가 그 조직 속에서 리드하는 자리에 있게 될 수 있습니다. 또는 그 조직 속에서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해야 되는 상황이 오기도 합니다. 그 상황을 활용해서 전도로 방향으로 딱 연결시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고등학생 때는 학교에 기독교 서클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팀들을 제가 조금 더 지혜롭고 조금 더 겸손했으면 되게 좋았을 거예요. 저는 그때는 굉장히 에, 날카로웠기 때문에, 저는 우리 교회에 와서 많이 치유가 됐는데 저는 굉장히 좀 날카로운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저 복음도 없는 것들이 뭐 이게 되게 장착 기본 자세였어요. 하나도 그리스도 모르는 놈들이 이러면서 막 되게 좀 비난했거든요. 기존 교회를 많이 비난했어요. 지금 안 합니다. 근데 그때 많이 그랬거든요. 기독교 동아리가 있었는데 별로 제가 좋아하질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혼자 전도운동 하니까 소문이 나잖아요. 그러면서 그 기독교 동아리에 있는 애들이 다락방 참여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신임 회장이 뽑혔는데 어, 기도회를 보통 회장이 인도를 해야 되는데 저한테 와가지고 기도회 인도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좋다, 어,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다, 돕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가서 기도회 인도를 한 거죠. 한 한 달인가 두 달인가 하다 보니까 이제 막 애들이 은혜 받는 거예요. 모이는 친구들이. 그래서 선포했어요. 본격적으로 전도운동 하자. 일단 그 전도운동을 두고 같이 복음으로 시작해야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모아서 과학실에 모아가지고 기초 메시지를 전달한 겁니다. 점심시간에. 한, 한 오십 명 이상 모였어요. 제 기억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때 모임을 한 칠십 명 모였다 기억하고 있어요. 그렇게까지 모일 수 있나 싶은데 아무튼 저는 기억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 칠십 명 앉혀놓고 칠판에 써가면서 기초 메시지 전달했거든요. 영접 초청을 한 거예요. 거기 있는 친구들이 선배들까지 다, 다 포함해가지고 일어나서 예수님 영접했어요. 너무 힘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칠십 명 데리고 현장 뒤집어야 되겠다 이랬는데 다음 주부터 나오지 말라 하더라고요. <laughs> 왜냐하니까 그 메시지를 들고 가서 너무 은혜 받았다고 집에 가서 가족들한테 보여줬더니 아니 이거 다락방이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소문나서 이단이라고 찍혀가지고 못 나가게 됐는데, 제가 그때 조금 더 지혜롭게 하고 조금 더 겸손하게 했으면 아마 문들을 더 하나님 많이 열어주지 않았을까. 물론 그게 전부 하나님이 저를 세워, 세워가시는 과정이었는데 지금 돌아보면 그래요. 저는 다락방 전도운동하는 사람이다, 여기에 대한 자부심이 너무 넘치고 충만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숨길 생각이 조금도 없었어요. 예, 지금 같으면 약간씩 조심하면서 뭐 소리 안 내고 했을 거예요. 그래서 삼수할 때 학원 들어가서는 굉장히 비밀로 했어요. 숨기고 들어갔어요. 그렇다고 완전 숨긴 것도 아니고 모임 만들어가지고 렘넌트라고 이름 붙이고 했기 때문에 조사해보면 나왔겠지만 그때 애들은 그걸 몰랐어요. 기존 신자들이 모였거든요. 그래서 그 기존 신자들한테 복음 계속 전달하니까 힘 얻잖아요. 자기들이 전도할 사람을 데리고 와요. 그럼 저는 가만히 있으니까 영접운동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체험해보고 나니까 아, 너무 순수하고 괜찮은 분들이 현장에 많다. 아, 이분들을 도와주면은 전도 문들이 많이 열리는구나 하는 걸 제가 체험했어요. 그래서 그 현장 들어가서 이미 있는 조직을 활용해서 돕는 방법, 이게 굉장히 문을 여는데 필요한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초청 전도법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영어로 Propaganda Theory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어떤 단체나 많은 지역의 많은 인원을 동시에 초청하는 방법이죠. 음악이나 연극이나 유명 인사 등을 매개체로 하면 유익하고, 여기는 결신서, 사후 관리를 위한 필요사항 분석서 이런 것들이 잘 준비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이것은 페스티벌을 하는 겁니다. 요 경우는 큰, 어, 초청 캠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행사 준비를 해야 됩니다. 찬양 콘서트, 음악 콘서트를 할 수도 있죠. 그래서 뭐 그것도 콘서트도 여러 종류잖아요. 뮤지컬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클래식 콘서트를 할 수도 있고, 뭐 현장에 맞게 적용하는 거죠. 마술쇼를 할 수도 있고, 유명한 분을 모셔다가 토크 콘서트 이런 걸 할 수도 있겠죠. 또는, 어, 의료 캠프 이런 걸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미용 봉사 이런 걸 할 수도 있고요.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기능을 분석해야 되겠죠. 우리가 연결할 수 있는 기능 분석해 가지고 팀 구성해서 세팅하고 행사 준비를 해야 되지만 반드시 전도팀이 따로 있어야 됩니다. 당연한 얘기겠지만요. 그래서 여기에서 어, 결신서, 나는 예수 믿겠다. 그럼 이 자리에서 초청해가지고 행사를 했다. 그 사이에 목사님 나와가지고 복음 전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복음 전해서 그 자리에서 영접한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 영접한 사람들한테 빨리 문서 나눠줘야 돼요. 나는 예수를 믿기로 오늘 결심했습니다. 나는 앞으로 신앙생활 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앞으로 도움을 받고 싶습니다. 이거 체크해가지고 일 대일 양육이든지 자료 전달이라든지 교회 연결이라든지 이렇게 쭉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세 번째는 요원 중심 전도법입니다. 이 부분은요, 그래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그랬거든요. 그래서 훈련된 요원이 관계 중심으로 파고드는 거죠. 특수단체나 개인양육이나 새신자 그룹 중심으로 전도의 문을 여는데 가장 용이하고 수적인 부흥이 늦은 감이 있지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자, 요원 준비해가지고 그 전도자, 전도자를 훈련시켜서 전도자로 세워서 그 전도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관계 전도가 일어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전도 요원 훈련도 요거 하기 위한 거예요. 렘넌트를 전도자로 세우는 훈련을 하고 렘넌트가 자기 옆에 있는 친구, 대상자 품고 기도하다 관계 전도 하도록 우리가 돕는 거죠. 느립니다. 한 사람을 제자로 세우는데 시간 걸리니까요. 하지만 가장 확실한 방법이죠. 확실한 제자에게 확실한 또 다른 제자가 붙을 거니까요. 자, 네 번째는 다락방 중심 전도법입니다. 요 부분은요, 제가 체험해보고 나니까 정말 너무 재밌어요. 너무 행복해요. 요원 몇 명이 한 지역, 한 단체, 한 그룹을 집중 공략하는 것으로서 전도법 중에 가장 확실하고 성장이 빠른 전도법이고 새로운 다락방을 만드는 데 자연스러운 방법이다. 그래서 영접한 사람들을 데리고 지속할 수 있는 시스템 세우잖아요. 그래서 다락방 세워가지고 이 다락방 시스템을 지속하고 있으면 여기에서 자꾸 대상자가 연결되고 초청되고 영접운동이 일어나면서 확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난주에 얘기를 했었잖아요. 개인 단위에서의, 그러니까 다락방 확, 다락방 확산이 개인 단위에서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다락방 단위에서 다락방이 파급되는 경우가 있다고요. 그래서 다락방을 열어놨더니 그 다락방에 복음 받을 사람이 계속 들어오더라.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락방 안에서 개인이 계속 연결돼가지고 다락방이 부흥되는데 나중에 가보면 그 다락방이 또 다른 다락방을 낳는다니까요. 그래서 삼수할 때 학원에서 그렇게 다락방을 열었더니 거기에서 은혜 받은 친구가 여기 우리 이제 다른 현장 가가지고 여기도 다락방 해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부르더라니까요. 그러니까 가서 거기서 다락방 하니까 또 은혜 받아가지고 여기도 다락방 해주세요 이러면서 또 불러요. 처음에는 다락방으로 애들을 데리고 오더니 이제는 자기 현장에 다락방 열어놓고 기다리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다락방이 파급되는구나. 이게 너무 재밌다 싶더라고요. 여러분이 이 응답을 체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교회 유기체 전도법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분부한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교회화, 즉 교회와 반드시 연결되도록 만들어야 된다. 최종적인 단계죠. 그래서 교회와 연결되지 않으면 객관적인 성장이 결여되고 기관과 연결되지 않거나 조에 배속되지 않으면 소속감이 없어서 교제가 끊어지고 개인 성장도 불가능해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교회 안에서 소속되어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혼자서 자립할 수 있도록 새신자를 케어해 주는 거죠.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그래서 어, 교회 안에 와서 사람 바라보지 않고 예배 성공해서 모든 답을 스스로 다 찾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 결국 예배 안 되어지면 제자 아니거든요. 예배 성공해야 진짜 역사 일어나거든요. 이것을 두고 돕는 겁니다. 자, 결론에서요, 주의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세 가지 주의해야 될 것이 있는데, 신의를 지키는 겁니다. 약속을 어기지 마라. 다락방 했으면 약속 어기면 안 되겠죠. 페스티벌 했는데 그 페스티벌 약속이 어겨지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왜 필요하냐? 전도를 지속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전도운동 지속하려면 시간, 장소 이게 막 흔들리면 안 됩니다. 깨지면 안 돼요. 계속 전도운동이 일어나려면. 두 번째, 태도입니다. 진짜 겸손하게 들어가야 되겠다. 복음 알면 알수록 우리는 겸손해지잖아요. 내가 한 게 뭐 있습니까? 내가 나타날 게 뭐 있습니까? 내가 드러날 게 뭐 있습니까? 그리스도가 드러나야죠. 그리스도만 드러나야죠. 그리고 진짜 생명 살리고 현장 살리려면 제일 겸손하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하나님이 저한테 이걸 진짜 한 십 년 넘게 훈련을 시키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 깨달아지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내가 한 것도 아무것도 없고, 나라는 건 아무것도 아니고 그리스도께서 전부 다, 그리스도께서 다 하셨다. 하나님 은혜밖에 없다. 이게 그냥 저절로 나오더라고요. 진짜 복음운동 하려면 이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겸손이 안 나온다라는 것은 복음이 아직 덜 누려졌다라는 거겠죠. 근데 이 겸손이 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이래야 흑암이 꺾이기 때문입니다. 교만한 상태로는 현장 변화 못 시킵니다. 그 영적 상태 가지고는. 흑암이 안 꺾여요. 그리스도 말고 내가 자꾸 드러나는 상태니까요. 마지막입니다. 관리를 철저하게 해라. 이 말은 영혼 사랑이죠. 진짜 하나님이 내게 붙여주신 한 영혼 사랑하는 중심 가지고, 이 운동은 생명으로 하는 것이고 전략으로 하는 게 아니죠. <clears throat> 생명으로 하는 것이고 사랑으로 하는 것이고, 그래서 영적인 사역입니다. 아무리 머리 잘 쓰고 전략 잘 짜도 영적으로 역사 안 일어나면, 성령의 역사 안 일어나면 도저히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도로 하는 것이고 생명으로 생명 전달하는 것이고 사랑으로 하는 것이다.
이 응답을 우리 렘넌트와 전도자들이 다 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귀한 이 자리에 있는 전도자 여러분, 전도 운동이 일어나는 곳에 여러분 생애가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애에 말씀이 성취되고 전도의 문이 열리며 제자들이 일어나는 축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성경이 말씀하는 다락방 전도운동이 우리의 삶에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